네, 안녕하세요. 노게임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다른 게임 하느냐고 클래시 로얄을 좀 등한시하고 있어서 영상도 못 올리고 있었는데 어저께 이제 바로 게임 복귀했고요. 어저께 복귀하자마자 아레나 8 바로 찍었기 때문에 아레나 7에서 사용했던 덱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녹화 켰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2188점에서 논스톱으로 이제 쭉 2300까지 찍어서 아레나 8 올라왔고요. 보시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덱이 보자. 이건데, 뭐 이제 따로 맞추기에 그렇게 어려운 그게 없습니다. 어차피 뭐 영웅 카드라고는 이제 해골군대 하나밖에 없고 전설은 하나도 사용하고 있지 않고요. 뭐 호그라이더랑 머스킷병 해봤자 레벨 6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골무덤이랑 발키리랑 파이어볼 같은 경우는 레벨이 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 덱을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감전하고 아처 같은 경우는 레벨 7로서 좀 높은데 어차피 일반 카드고 이것도 이제 요청 받으면은 충분히 이제 클랜 카드 요청으로 이제 올릴 수 있다고 판단이 들고요. 일단 어저께 한 거 보여드릴게요. 무조건 이제 킹타워 뒤쪽에서 머스킷병이나 발키리 이제 뽑아서 천천히 올라가고, 다른 것과 이제 함께 보내기 위해서 호그라이더 이제 바로 띠끼고요. 그러니까 호그라이더가 두 대에서 한 대에서 두 대 뭐 이렇게 때린다고 해도 저는 이제 그 정도라도 때릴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들면은 웬만하면 그냥 보내는 편이거든요. 이게 그 데미지가 얼마 안 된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누적되는 데미지가 무시 못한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바로 호그라이더 뛰기죠. 이제 세 방이나 때리기 때문에 게이득 본 거고, 지금 방어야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스펠 같은 경우도 있으니까. 방금도 호그라이더가 한 대밖에 못 때리긴 했는데 일단 저는 이제 틈만 보이면 이제 바로 보내는 그런 성격이라서 지금도 이제 바로 호그라이더 뛰길걸요 아마. 호그라이더 뛰고 부시고 끝. 아니네. 여기서 이제 호그라이더는 아니면 스펠 한 방이면 끝나는구나. 그래서 이제 바로 뒤쪽에서 호그라이더 보내서 끝내고. 아슬아슬하긴 했네요 이거는. 기다리느냐고. 그 다음에 승급전. 이게 지금 승급전이죠.
이런 경우 이제 건물 하나에서 고블린 하나씩 나오는데 어차피 맞아봤자 피가 그렇게 많이 안 달기 때문에 무시하고 저는 이제 바로 오른쪽 공략을 그냥 갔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원래 벽타기를 해서 건물을 피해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벽타기 할 수 있는 그 유닛이 없어가지고 호그라이더 옆쪽에다 놔서 이제 뛰게끔 했어야 되는데 제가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바로 이제 호그라이더가 밀면서 올라가고 또 이제 어그로 끌려갖고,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제 좌측 아레나 타워가 이제 피가 조금씩 깎이니까 상대편이 이제 제 왼쪽 아레나 타워를 공격하려고 저쪽에 이제 건물을 뭉쳐놓잖아요. 그럼 저는 이제 바로 우측 공격하는 거죠. 여기서 오른쪽에 호그라이더 오른쪽에 놨었는데 살짝 옆으로 삐드스름하게 나왔고 지금 왼쪽으로 어그로 끌렸고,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달리기만 하면 이기는 거거든요. 네, 뛰죠 지금 우측. 끝났고, 아레나 8에서 했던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자. 이거 볼까. 바로 이제 또 똑같이 항상 똑같이 뒤쪽에서 이제 발키리 뽑아주시고 호그라이더가 발키리 밀어주면서 발키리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뒤쪽에서 밀어주기 때문에 게이득 볼 수 있었는데 뒤쪽에 이제 스파키 써갖고 한 방에 죽었고, 스파키 같은 경우는 해골군대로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패턴은 항상 똑같아요. 저는 뒤쪽에 발키리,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스파키가 오기 때문에 해골군대 준비하고 있다가 해골군대 바로 놔주고 잡으면은 바로 호그라이더 뛰고, 그 다음에 감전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써주시고, 여기도 호그라이더 뛰고 감전 준비한 다음에 바로 감전 써서 스파키가 호그라이더 때리지 못하도록. 그래서 스파키 같은 경우 감전 맞으면 움찔하면서 공격이 취소되거든요. 캔슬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손쉽게 이길 수 있었고.